결론부터 빨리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린 바쁘니까. 오늘의 주제는 또다시 구멍난 K방역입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대통령은 확진자 만 명까지 대비한다 했는데 칠천 명에도 현장은 매우 아우성입니다. 얼마 전 국민과의 대화에서 K방역을 자랑했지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젠 이웃나라 일본보다도 훨씬 심각한 상황입니다. K방역은 정말 성공한 걸까요? 뉴스뻥이 본질을 파헤칩니다.
확진자, 위중증 환자, 사망자 모두 늘고 있고 오미크론 변이까지 겹치며 매우 엄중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정부는 특별방역대책의 성공에 K방역의 성패가 걸려있다는 각오로 역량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일까요? 뻥이 될까요? 이 년 동안 대통령은 K방역을 자랑했지만 도드를 표입니다. 확산세가 조금만 약해지면 어김없이 자랑을 했죠. 지난달 국민과의 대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부는 한 오천 명 또는 만 명 정도까지도 확진자 수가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대비를 했죠. 앞으로 이제 확진자가 증가될 경우는 네. 확진자의 증가 수가 문제가 아니라 그 증가된 확진자, 그다음에 위중증 환자 수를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만 명 대비는커녕 칠천 명 확진에도 비상입니다. 수도권 중환자 병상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 찼고 사망자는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공언처럼 확진자 만 명이 되면 어찌 될까요? 전문가들은 의료 시스템이 붕괴될 거라고 경고합니다.
정부의 일상회복 중단은 오미크론 등 예기치 않은 사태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시민의 희생에만 의지해온 K방역 시스템의 예고된 실패입니다. 하루 확진자 일만 명까지 감당하겠다는 정부의 호언장담은 절반인 오천 명 수준에서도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재택치료는 재택격리와 다름없습니다. 말만 앞서고 공공의료체계는 제대로 준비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정부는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 위드 코로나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팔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지금은 어떻습니까? 성급하게 방역을 푼 뒤 팬데믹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오미크론까지 겹쳐 앞날이 더욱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반면 우리보다 인구가 두 배나 많은 일본은 하루 확진자가 백 명대입니다. 며칠째 사망자도 나오지 않았죠. 일부 대통령 지지자들은 몇 달 전 일본 방역을 조롱했지만 이제는 전세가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백신 접종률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일 차로 백신을 맞은 사람은 팔십이 퍼센트가 넘고 접종을 모두 끝낸 사람은 팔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일본에서는 일 차 접종자가 팔십 퍼센트에 가깝고 접종을 마친 사람은 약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최근 확진자 수는 확연히 다릅니다.
다른 나라의 상황을 비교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육 일 Our World in Data 자료를 보면 한국의 치명률은 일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세계 평균보다 높고 독일과 일본, 싱가포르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특히 영국보다는 네 배 이상 높죠. 비티에스 콘서트에 오만 명씩이나 모인 미국도 한국보다 치명률이 훨씬 낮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고령층 돌파 감염과 병상 부족이죠. 고령 환자가 제때 치료받지 못해 치명상을 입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만 문제가 되는 겁니까? 초기에 백신 부족 사태가 주 원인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보다 늦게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일본 사람들에서 백신 효과가 제일 높은 시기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일본 고위험군의 백신 효과가 좀 아직은 높은 시.
한국은 초기 백신 물량이 모자라 일, 이 차 접종 기간을 늘렸습니다. 백신 종류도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한국은 아스트라제네카를, 선진국은 대부분 화이자와 모더나를 접종했습니다. 물량이 많아 접종 기간도 잘 지켰고요. 두 번째 문제는 병상 확보입니다. 위드 코로나 직전 정부는 확진자 급증을 이미 예상했습니다. 대신 위중증 관리를 핵심으로 봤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수도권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 남아있는 병상은 백여섯 개로 하루 만에 아홉 개나 줄었습니다. 병상이 부족해서 들어가지 못하는 확진자도 천 명이 넘습니다. 대부분 수도권에 머무르고 있는데 절반 이상이 나이가 많거나 기저질환을 갖고 있어서 조치가 시급합니다. 사망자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을 실시한 한 달 동안 천 명 넘는 확진자가 숨졌습니다. 사실상 의료 대응 역량의 한계 수준을 넘어서는 상황입니다.
며칠 전 정부는 행정명령으로 이천사백 병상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에 중환자 병상은 백이십육 개에 불과합니다. 수도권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병상을 찾지 못해 구급차를 바꿔 타가며 대기하는 실정입니다. 여기에다 코로나가 아닌 다른 위급 환자는 아예 병상을 배정받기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김윤 서울대 교수는 세계적으로 치명률이 증가한 국가가 없는데 한국만 증가한 이유는 준비되지 않은 일상회복을 밀어붙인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방역의 벽을 다시 높일 수밖에 없는 정부의 불가피한 조치에 대해 국민들께 이해를 구합니다. 강화된 방역 조치는 코로나 확산세 차단뿐 아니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도 고려하여 결정한 것입니다.
대통령은 또다시 국민의 희생을 요구합니다. K방역만 자랑했다 하면 또 심각해지고 이게 도대체 몇 번째일까요? 최근엔 방역 패스 논란까지 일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백화점, 종교시설, 마트 등이 제외된 걸 두고 일관성 없는 정책이라고 비판합니다. 청소년 방역 패스도 문제입니다. 고교생이 올린 국민청원글은 이십만 명 넘게 동의했습니다. 정부가 너무 무능하다는 거였죠. 여기에 컨트롤 타워인 청와대 방역기획관은 도대체 뭘 하는 겁니까? 임명 당시 코드 인사 논란까지 벌어졌는데 일이라도 제대로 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 알 수는 없습니다. 당분간 더 국민들이 희생하고 참아야 할지 모릅니다. 이렇게 모범적인 국민들을 더 이상 기만하고 속이지 않았으면 합니다. 대통령도 이제 그만 K방역 타령을 걷어주십시오.
가짜로 막힌 속을 진짜로 뻥 뚫어드립니다.